왜? 물놀이 하니까 배고프지? 어?
아, 잘, 잘 즐겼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노셨어요, 다들?
네.
감사합니다, 형님.
예.
예, 예.
아, 고기 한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정수리 한번 보이겠습니다.
아유, 뭘. 아유, 왜 이러세요? 제가 걸린 건데.
이제 그럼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이제 락사 먹으러 가야지. 락사 먹으러 가야지.
어어, 그래.
나, 나 두 그릇 먹을 거야.
나도.
난 세 그릇.
그리고 코타키나발루는 이제 또 코타키나발루 말고 여기 분들은 케이케이라고 부르는데 코타키나를 발루.
아. 케이케이, 케이케이.
어,
더블 K.
어, 더블 K.
어,
나중에 가족끼리 또 배 타러 한번 와봐. 여기 좋잖아.
있어 보이네.
어.
케이케이, 케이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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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족끼리 애들이랑 와도 좋겠다.
어.
케이케이. 락산 어디 가요?
락사 저 위야.
아, 진짜.
아니, 근데 니네 저기 링, 링기 찾아왔어?
나 지금 찾으려고요.
말레이시아 돈?
난 찾았어.
나도 찾아야 돼.
동민이 형 안 찾아서 나한테 해달래요.
야, 우리 찾으면 되잖아.
에이티엠기 있다.
대박.
환전 수수료 비싸잖아, 공항은. 네, 근데 현지에서 쓰면 이게 훨씬 더 저렴해요.
오, 된다, 된다, 된다.
편하지, 이게 훨씬 편하지.
된다, 된다.
좋다. 대형 돈 넣어놨어?
그럼 프레스, 이 뭔지 알아?
미리 해야 돼.
영수증 no.
아, 오, 오, 환경보호도 하고 영어도 잘하고, 와.
오.
어, 영수증 no 누르는 거 좀 멋있었다.
갑시다. 갑시다. 락사 먹으러 갑시다.
오케이.
어디에요?
여기야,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어어.
Fish noodle. Fish noodle 좋다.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맛있겠지?
오, 좋아.
배고프다.
와, 나, 나 여러 개 먹을래.
아, 여기를 소개하자면은 본연의 맛을 먹으려면은 그냥 락사를 시키고 약간 좀 익힌 거를 먹는다, 향 없이. 그럼 완탕면을 시키면 된대, 완탕.
나 완탕면.
나 완탕하고 락사 둘 다 먹을래.
나도. 일단 두 개씩 때려야지 우리가.
그래, 두 개씩 먹자.
일단은 각자 여기 락사, 새우야.
어. 이거 이것만 비싸네.
나는 락사. 난 락사.
더블 A는 비싸.
이건 새우가 들어가 있고 이거 어 이건 새우가 까져 있고 이건 진짜 새우가 그냥 있는 거네. 나는 에이 텐 에이에이.
난 에이 원, 에이 텐.
에이 원, 에이 텐.
에이 텐은 기본 다섯 개 일단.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먹어보고 시킬래. 형들 먹는 거 보고.
그래?
나 A 소고기.
에이 투.
둘이 형도.
어, 에이 투, 에이 텐.
너는?
나 먹는 거 보고 시킬래. 오, rice 있다. 에이 쓰리.
요거는 공동적으로 두 개 시키자.
그래.
Excuse me. <laughs> 에이 텐 파이브, 에이 원 투, 에이 에이 원, 에이 투 원, 에이 쓰리 투.
와, 왜 이렇게 많이 시켜요?
Thank you.
너무 맛있겠다.
드디어 먹는구나. 첫 끼다, 첫 끼.
야, 오늘 오늘 첫 끼잖아.
케이케이에서 첫 끼.
야, 맛있겠다.
지금 오후 세 시인데 점심시간도 아닌데 이렇게 사람 많아.
여기가 진짜 유명하지.
그러게.
진짜 맛집인가 봐.
맛있겠다.
시장이 반찬.
시장에 가면 할래?
시장에 가면 나 싫어.
내가 걸렸어.
아, 그러네.
아, 이 잠깐만. 이거 그럼 지금 대충 한 십 일 정도 나온 게 한 열 개 이상이니까 그럼 얼마야?
한 육만 원 아니 저 삼만 원, 사만 원.
천이삼십이야. 아까 뽑을 때 우리 여행자 카드로 뽑아봤잖아.
봐봐, 십일 링깃 쳐봐.
삼천사백오십오 원.
우리가 한 열 개 시켰어. 음료수까지 한 열두 개 시켰나 보다.
그래도 뭐.
삼 일에 삼, 삼, 오, 십오.
만 오천 원?
아니지, 삼 일에 삼, 사만 오천 원.
여기 잘 찾았네.
오만 원 정도.
어?
어.
여기 잘 찾았네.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정도.
어?
어.
잘 찾았어.
나 가격이 이렇게 싼지 몰랐어. 그냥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나왔어.
벌써 나왔다.
나왔어.
뭐지 이거?
뭐야?
밥인가?
카레인가 보다.
어, 이거 뭐야?
아까 밥. 이거를 섞어가지고 하는 건가 봐. 와, 계란도 그냥 있어.
아, 귀엽다.
계란 터트려 그냥.
어.
동파육 같다잉?
오, 라사새우. 오.
비주얼 되게 좋은데? 새우 봐, 형.
락사? 락사, 락사.
락사.
어, 비주얼 좋다.
소고기, 소고기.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보자. 락사부터 가봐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국물 본연의 맛을 먼저 느끼란 말이야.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똠양꿍 같아.
난 된장 맛이.
오, 똠양꿍 같아.
어? 난 된장 맛이 느껴지는데?
미소 라면 같은 느낌도 있고 옅은 똠양꿍.
어, 어, 어.
맛있는 볶음밥. 형,
아,
태국의 맛있는 볶음밥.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똠양꿍 같아.
아, 소고기 육수는 약간 한약 맛 나. 약간.
난 된장 맛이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똠양꿍이 좀 옅은.
잔치국수, 라면. 네. 네.
음, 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잠깐만, 이거를 넣어서 먹어보라 그랬는데.
락사.
어, 어.
락사에다? 락사에 약간의 한약 냄새 이게 있어.
나도. Thank you.
어, 맛있다.
어우, 좋다. 아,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음, 면면이 낫다.
음.
야, 내가 더 넣어야겠다. 매콤하니 좋네. 고추장 같아.
락산 소스야, 내가 볼 때.
저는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똠양꿍이 좀 옅은.
이거는 맛있는 돌솥 볶음밥.
아, 진짜.
어, 맛있는 돌솥 볶음밥. 맛있다.
음, 갈비네.
네, 맛있죠?
솔직히 맨 처음에 락사.
이라는 걸 무조건 넣어야 되네.
이거 갈비찜 국물에 밥 비벼 먹는 것 같아.
한국 사람이 딱 좋아하는 맛이야.
음,
아,
태국의 맛있는 볶음밥.
완탕면, 완, 완탕면.
원탕이다, 원탕.
아, 진짜 맛있다.
야, 너무 맛있겠다. 이게
이거는 연한 연한 스파게티.
어, 그래?
나 스파게티 좋아하는데.
연한 짜장라면이야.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네.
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네.
어, 맛있어.
형, 진짜 스파게티야.
진짜로?
형, 범벅. 범벅 물 많이, 물 많이 봤을 때.
난 이거 제일 맛있는데? 완탕도 맛있어.
음.
난 이거 제일 맛있는데?
완탕도 맛있어.
아, 이것도 맛있다. 완탕도.
아, 시원하다.
새우향 장난 아니야, 완탕.
아, 다 최고다. 다 맞아.
아니, 그리고 이게 물놀이 하고 나서 첫 끼잖아. 응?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좋아.
음.
아, 와, 완뽕했어.
너무 좋아.
완낙, 완낙했어.
완다, 완다.
완낙.
와, 다 먹네.
이제 살 것 같다.
나도.
아, 그러게. 순식간에 어마어마하게 먹었네.
이제 요 게임만 피하면 진짜 행복하겠다.
왜?
이거 계산 안 하고 안, 무독이면.
뭐, 뭐 할까?
대희 형이 마지막에 걸렸어.
대희 형이 원하는 게임.
아까 나는 진짜 할 생각이 없었거든? 근데 시장에 가면 얘기해가지고 케이케이에 가면
케이케이 가면
코타키나발루 가면.
어.
오케이.
갔다 와!
용기 있다, 너희들.
아, 근데 까꿀로 타야 되는데?
짜지 마!
오? 생각도 못했는데.
어?
고맙다! 자, 짜자.
우리가 일독씩이야?
세윤이 일독이고 저기 인규는 무독이지.
어. 어.
그러면 뭐 인규네.
아, 인규야. 인규 못하는 거 있는데.
뭐?
말레이시아에 가면.
그럼 요거 외워, 요거 외워, 요 순서대로 외울까? 요 순서대로?
이것도 외우고.
요 순서대로? 자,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자, 다 같이 외울까요? 코타키나 가면 요트도 있고 바나나 보트도 있고 울트라도 있고 미끄럼틀도
요트도 있고 바나나보트 있고 울트라맨 있고 미끄럼틀 있고
미끄럼틀 있고 제트스키 있고.
있고 제트스키도 있고
구명보트 있고 요 정도만 하자.
구명조끼 있고 여기가 됐어?
여기까지 구명조끼.
어, 요 정도까지는 뭐.
아, 충분해.
어, 어.
홍인규 아웃.
그럼 가위바위보 해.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정해야지. 안, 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독 가위바위보.
일 등이다.
어.
보. 몇 번, 몇 번째?
이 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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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이겼어? 그럼 나 일 번.
일, 이.
일, 이.
삼 번.
예.
사 번.
아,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삼 번, 사 번, 오 번.
자, 갑시다.
가자. 가자. 어디로 간다고요?
코타키나발루 가면,
가면 코타키나발루 가면 코타키나발루 가면 코타키나발루 가면
코타키나발루
요트도 있고
요트도 있고 제트스키 있고 어? 제트스키 있고
제트스키. 제트스키.
요트도 있고, 요트도 있고, 제트스키도 있고, 바나나 보트도 있고.
요트도 있고 제트스키 있고 바나나 보트 있고 플라잉도 있고 플라잉도 있고.
요트도 있고 제트스키 있고 바나나 보트 있고 플라잉도 있고 울트라맨 있고 울트라맨 있고
요트도 있고 제트스키 있고 바나나보트 있고 울트라맨도 있고 울트라맨도 있고.
Flying! Flying! I can fly. 우리 둘이 탔었는데. 우리 둘이 탔었는데. Flying!
짜치 짜치 짜치.
야, 울트라맨을 세 번째 갔었잖아.
아, 짰었어?
너무 외웠어. 너무 외웠어 울트라맨.
아니, 바나나 보트가 두 번째 맞고.
아니, 플라잉은 우리가 없었거든.
제트스키가 여기 있어. 제트스키가.
제트스키가 다섯 번째였단 말이야. 근데 하니까 내가 근데 하니까 내가
그래서 내가 짠 거 같아서 이 번으로 들어온 거야.
아.
아.
내가 사 번 갔어야 되네.
준호 형 봤지? 당황해가지고 요트도 있고 제트스키.
플라잉도 있고 울트라맨 있고
요트도 있고 제트스키 있고.
템포 늦추려고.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울트라맨 울트라맨.
이거 자기가 가자고 하고 자기가 먹자고 하는 거 이런 거 하지 말자 이제부터 그럼. 어? 진짜로 내가 열받아서 그래. 아, 내가 먹자고 하면 내가 걸리고 내가 하자고 하면 내가 걸리거든? 내가 걸리거든? 어?
어? 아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 잘 먹었다. 그 어디로 간다고? <laughs> 네가 또 안내해야지.
내가 얘한테 얘기해 줄 테니까 네가 얘기해. 난 얘기하면 내가 걸릴 것 같아.
준호 형이 반딧불 투어를 예약했대요.
아, 내가 예약한 게 아니고 우리가.
아, 우리가 어.
어.
어, 반딧불 투어 너 보고 싶어 했잖아.
어, 나 예전에 왔을 때 반딧불이 제일 좋았어.
그게 거의 코타키나발루 검색하면 제일 먼저 나오던데.
진짜?
제일 유명한 거예요.
어. 아.
니네, 니네 살면서 반딧불 본 적 있어?
우리 어렸을 때 시골에서.
하나 정도는 봤어. 하나.
그러니까 진짜 어렸을 때 시골에서 와, 뭐 한, 많아야 한두 번이잖아.
근데 여기에 때 막 수백 마리가 같이 따라다녀.
아, 진짜?
우리를 따라다녀.
수백 마리가?
그럼 요거는 좀 어떻게 에스엔에스에 좀 올려주나요?
아, 이거 무조건 가야죠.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이거 사진이 안 찍혀요.
어?
사진이 안 찍혀.
왜?
그 빛이 사진에 찍힐 정도의 빛이 아니에요. 카메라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빛을 아무것도 내면 안 돼.
아, 올리기 싫다 그래라 그냥.
아니, 안 찍혀. 진짜 안 찍혀요.
<laughs>
가, 갑시다.
아, 찍어보자 뭐.
야, 여기 차가 올 거예요. 예약했어요, 예약은.
잘 먹었습니다. 얼마나 나왔으려나?
How much? 어? Thank you.
채널S.